필로시스 헬스케어 다시 진입했다가 지금 마이너스 8점 몇 퍼까지 지금 물렸습니다. 가슴이 많이 아프네요. 나란 녀석은 주식에 자질이 없는 것 같아요. 뭐만 들어가면 주가가 떨어지고, 내가 그냥 진입하면은 그냥 다음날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심지어는 내 친구가 그러더라고요. 내가 사면 판다고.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주식에 정말 재능이 없는 것 같고, 이런 식으로 계속 주식하다가는 뭐 예수금 지금 다 날릴 판이고, 아무튼 뭐 가슴이 아픕니다. 여러분들 당분간 여러분들 영상은 올리지 않을게요. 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 힘내세요. 힘내시고, 진짜 뭐 이거는 뭐 무슨 뭐 손해를 보고 있는 걸 떠나서, 뭔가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뭐 내 맘대로 안 되는 거? 뭐 그런 거에 대한 한탄, 뭐 그런 게 밀려오네요. 당분간 저는 제 인생에 대해서 한번 또 되새겨보고 또 저만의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혹시 조금 그 주식을 잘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저는 지금 급합니다. 급하기 때문에 혹시 그 급등주나 그 상한가 종목이나 또는 뭐 작전주 같은 거 있으면은 좀 댓글로 같이 공유해 주세요. <laughs> 예, 아이, 모르겠다 이제. 삼성을 샀어야 했는데 삼성을, 어? 왜 삼성을 무시했던 거지? 그죠? 예, 우량주를 샀어야 했는데, 예, 우량주 개무시하고, 그 세력 따라 돈 먹으려다가 결국은 이렇게 됐네요. 예, 가슴이 아픕니다, 여러분들. 아.